대치동 내부 고발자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영어를 이제 배우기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고민이 돼요.
시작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것도 <laughs> 모르니까.
그리고 두려움이 있어요. 잘못했다가 뭐 크게 잘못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특히 뭐 부모님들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아이의 영어를 망치지 않을까 예, 굉장히 조심스러울 것 같은데 선생님은 이제 경험이 좀 있으시잖아요.
아, 그쵸. 그쵸.
초 입문 단계에 아이들을 가르치신 경험이 있으신데 어떻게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네. 아니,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부모님께서 직접 지도하는 거라고 하면은 전통적인 방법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일단 ABC를 배워요. 그럼 ABC는 뭐냐? 이게 파닉스예요. 기본적인 파닉스. 글씨하고 소리를 일정 부분 매칭하게 돼요.
네,
ABC를 뗐다. 그거는 A라고 이제 발음하는 거랑 그 글씨를 매칭할 수 있잖아요. 항상 매칭되는 건 아닌데 대략적으로는 이제 근처에는 가져다 주잖아요.
네,
특히 이제 모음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근접하게 갖다 줘요.
음, 음.
거기까지 가놓고 나서 조금 더 상급 단계인 뭐 문장이 나오고 단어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ABC 가르치면 되겠네요, 처음에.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저라면은 그 완전 쉬운 책 있잖아요. 한쪽에 단어 한 3개 있는 거.
세 개 있는 거. 네, 이거.
요걸 읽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하나하나 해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소리는 제가 읽어줄 것 같아요.
예.
제가 만약에 직접 가르치면은 읽어주고 약간 손가락 가리키면서 rabbit <laughs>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읽어줘야죠. <laughs> 아, 그렇죠.
요거 정도 해줄 것 같아요.
예.
완전 어렸을 때 책 볼 때에는 그냥 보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laughs> 가끔 가다가 알고 싶을 때 아빠가 자꾸 가리키면서 <laughs> 뭐라고 하네?
예.
얘 뭐야?
예.
그때 뭐 표현 몇 개 정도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죠.
나머지는 그냥 이게 보는 거죠. 그림이랑 같이 즐기면서 권수가 좀 쌓여가고 반복이 많이 되면은 조금씩 챙기는 게 많아지지 않을까.
예, 예. 예. 네.
그런 식으로 입문을 할 것 같은데 제 고민은 뭐냐면은 이거를 해주기 힘든 부모님들이 대다수예요.
네네.
부모님들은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조심스럽긴 한데 본인의 발음에 대해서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흔히 말하는 원어민처럼 읽지 못하는데 이게 나는 약간 좀 부끄러운데 어디 가서 영어로 말하기가 내 아이가 나의 발음을 그대로 답습하면은 이건 막아야겠다, 요런 부모님들이 실은 제가 알기로는 꽤 많거든요.
네. 음. 아. 아, 그런 생각이 들겠네요.
예. 네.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들 수 있겠네.
혹시 수가 있으실까요? 이게 제 굉장히 실은 고민거리예요. 완전히 처음부터 하는데 전제는 뭐냐면은 학원이나 과외를 안 한다. 이거를 하면은 다 쉬워져요, 실은. 학원 보내면은 단계에 맞춰서 프로그램이 다 있잖아요.
예.
그거를 안 하고 집에서 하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예. 아이가 CD에서 듣는 것처럼, 방송에서 듣는 것처럼 명확한 발음, 전통적인 발음으로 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죠.
음,
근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가.
음,
지금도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제 영어로 말을 하거나 책을 뭐 조금 읽는다고 하면 발음이 방송에서 나오는 발음하고는 좀 틀리거든요.
음,
제가 들어도. 그러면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 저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음,
발음이 중요함을 좀 적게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부모님이 발음이 뭐 원어민하고 좀 틀리겠죠.
네,
그래도 아이들한테는 훨씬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해야죠.
음,
그리고 확실히 이제 사람이 옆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이제 사람이 언어를 습득하는 기본적인 방법이 맞으니까. 근데 만약에 요게 여러 가지 이유로 좀 힘들다 그러면은 요즘은 기술이 발전이 됐으니까 다른 방법을 좀 찾아볼 수도 있겠다.
이 요새 책은 다 음원이 있거든요.
네.
소리는 다 틀어줄 수 있고 펜이랑 버튼이 있어갖고 그림을 이렇게 찍으면은 그 발음이 나와요.
네.
원어민 발음이 나오는데 요게 더 나을까, 아니면은 부모님이 원어민 뭐 발음은 아닐지라도 직접 읽어주시는 게 나을까, 어떻게 보세요?
네. 선택을 해야 되면은 직접 읽어주시는 게 낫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은 실은 책 읽기 자체에는 큰 관심이 없어요. 부모님이랑 사람이랑 소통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지 책 자체에는 <laughs> 별 관심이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인간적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소통을 할 수 있는 그 창구를 아이들이 찾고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주는 거지, 종이 쪼가리 <laughs> 혹은 펜, 딴 사람이 녹음해 놓은 소리, 그거를 관심 있게 느끼지 않는다.
네. 네.
저도 이렇게 보기 때문에 원어민 발음 아니어도 원어민 발음인 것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고 부모님이 읽어주는 게 낫고, 그래도 원어민처럼 얘기하고 싶다 하면은 그 버튼 눌러보시고 이건 이렇게 읽는 거네 하고 이거 해보면은 그거는 아이들한테 좀 반응이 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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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들한테 책을 읽어주는 것보다는 말을 걸어주는 게 낫거든요. 책을 읽더라도 국어책 읽기 이런 식으로 읽는 게 아니라 말 걸어주는 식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음.
물론 내용은 여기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아이랑 소통한다는 듯이 말을 걸어주는 게 맞다. 이런 거 끼고서 같이 책 읽어보고 그림도 보고 들어도 보고 같이 말해보고 하면은 조금씩 는다.
음. 음. 네. 저는 또 생각나는 게, 요런 어린아이들은 아니지만은 제가 이제 설명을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잖아요.
네네네.
글 주고 좀 공부하고 해와 뭐 이런 게 많은데, 하다 보면은 부모님하고 같이 공부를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음.
제가 생각해보면 아, 부모님께서 영어 실력이 많이 좋아지셨겠는데?
<laughs> 네.
이런 생각이 들고, 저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만약에 아이한테 뭐 좋은 발음으로 얘기해주고 싶으면은 그 책 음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음원을 평소에 길에 다니면서 계속 들으시면은 오래 들으면은 하다 보면 자동으로 입 밖으로 나오거든요. 비슷하게 나와요. 부모님의 그 영어 교육도 동시에 뭐 될 수 있다.
네.
같이 배우는 거잖아요. 저도 이제 그 영어 지도하다 보면 제 영어 실력이 늘어나는 걸 느껴요. 애들 지도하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면은 아이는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어도 부모님은 아, 나도 영어 배우고 얘도 영어 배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공부의 어려움도 같이 느끼게 되고 그러면 또 서로 의지하게 되고 이렇게 실제로 되거든요.
네. 네.
그 부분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영상이에요. 넷플릭스인데 넷플릭스 키즈 계정으로 들어가면은 요새 1위더라고요.
음.
마리오.
음.
자막 같은 게 떠 있잖아요. Language Reactor라는 게 있는데 크롬에다가 확장 프로그램 추가하면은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런 거 보면은 알지, 뭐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막 분석하면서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쑥쑥 넘어가면서 이제 친해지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재밌으니까 가끔씩 자막을 살짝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배우는 거예요, 이게.
네.
저도 많이 이렇게 배웠어요.
네.
처음에 영어 배울 때.
영상을 보면서 이 영어 이제 자막 보고 듣기도 하고 이런 건데 이 맥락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네.
어떤 분들은 그냥 소리로만 듣고 뭐 흘려듣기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맥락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듣기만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요거는 효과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쵸. 그쵸, 그쵸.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낫다. 그래서 예.
아이들은 요 맥락을 잘 이해하죠.
예.
<laughs> 집중해서 보니까.
예. 그림만 봐도 재밌거든요, 이게.
재밌네요.
예. 영상만 봐도.
어우, 참 역동적이군요.
예. 예. 이런 걸로 하는 게 뭐 괜찮고, come on 했는데 번역이 돌아버리겠네로 나왔나?
네.
<laughs> 뭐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laughs> 재밌네요.
Come on이 이렇게도 쓰이는구나.
네.
뭐 알 수도 있는데 이런 영상 같은 거 활용하셔서 배워도 괜찮고요. 내보내기라고 버튼 있잖아요.
네.
누르면은 저장한 단어 강조, 이건 뭐냐면은 마우스로 우클릭하면 단어가 저장이 돼요. 그게 이제 하이라이트 돼서 나오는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음.
이걸 내보내기 하면은 스크립트가 이렇게 다 나와요. 안 봐도 되고요.
네.
보고 싶으면 좀 찾아보기가 용이하다.
네.
타임라인이 다 이렇게 있으니까.
네. 네.
이런 것도 활용해서 영어 어렸을 때 익힐 수 있다.
네.
저는 생각하는 게 만약에 돈을 안 들이고 영어를 할 수가 있다 하면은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거 굉장히 좋다 생각해요. 부모님과 유대감도 쌓고, 사춘기 때는 잘 모르긴 하지만 그 전까지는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다.
아, 그쵸. 네. 네.
어느 정도 크기 전까지는 학원 같은데 보내실 마음이 없으신데 영어의 좀 기본 같은 거 정도는 쌓아주시고 싶으시다 하면은 책 같은 거 끼고 있는 거 그런 거 하신 다음에 그게 좀 되면은 스스로 책 읽을 수 있는 단계가 올 거예요.
네. 음.
그때부터는 실은 상대적으로 용이하다 저는 보거든요. 텔레비전 같은 거 없애고 스마트폰은 안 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책만 갖다 놓고 집에 같이 있으면은 가만히 있으면 책을 봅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괜찮은 구도가 될 거다.
네.
이 정도로 생각을 하고요. 저도 업데이트를 계속 해야 되잖아요.
아, 그쵸.
예, 영어 표현이나 이런 거, 뭐 회화 표현이나 이런 것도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넷플릭스 같은 거 틀어놔요.
음. 음.
프로그램으로 보진 않고요. 영어 자막은 띄워놓고 봐요. 배우는 것도 꽤 있고 하니까 괜찮은 방법입니다. 잘만 쓰면은.
너무 급한 마음 안 가지셔도 되고요. 재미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 시작하는 아이들은 유쾌하게, 좀 천천히 마음 편하게 좀 가지시고 천천히 가도 된다, 이렇게 하시는 게 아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번 편 이 정도로 해볼까요?
네.
네, 고맙습니다.